안녕하세요, 곰슨입니다. 함양에 가보셨습니까? 경남 함양은 관광지로서 많이 알려진 곳은 아니었는데요. 최근에는 풍부한 자연과 문화유산을 바탕으로 방문객이 아주 빠르게 증가하고 있는 곳입니다. 과거 좌안동 우함양으로 불릴 정도로 학문과 문화의 고장이자 선비 정신이 살아 숨쉬는 곳인데요. 오늘은 경남 함양에 가볼 만한 곳 베스트 파이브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상림공원입니다. 작은 강을 따라 형성된 울창한 숲이 보이는데요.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된 인공숲 상림입니다. 이 숲은 신라시대 함양 태수로 부임한 고운 최치원 선생이 위천의 홍수 피해를 줄이고자 조성한 숲이라고 하는데요. 길이 일 점 육 킬로미터, 폭 이백 미터로 갈참나무, 개서어나무 등 약 이만 그루의 나무가 자라고 있습니다. 아주 걷기 좋은 완전한 그늘 숲길입니다. 맨발 걷기 숲길, 강변길 등 여러 가지의 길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한여름에도 정말 시원할 것 같습니다. 이 숲은 상림과 하림 두 개의 숲으로 조성이 되었었는데요. 그 후 하림은 없어지고 지금은 상림만 남아있다고 합니다. 하림은 지금 함양 읍내 하림공원이나 하림마을 등의 형태로만 남아있습니다. 상림에는 이 숲을 조성한 최치원의 신도비가 있는데요. 뛰어난 문장가이자 아주 훌륭한 인품과 업적을 쌓은 존경받던 행정가였다는 설명이 있습니다. 그리고 상림 주변은 어마어마한 면적의 상림공원으로 조성되어 있는데요. 크기가 이십일 헥타르, 약 육만 삼천 평으로 읍단위 공원 중에서는 한국에서 가장 큰 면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드릴 곳은 개평 한옥마을입니다. 함양 읍내에서 약 십오 분 거리에 북동쪽 지곡면에 있는 전통 한옥마을인데요. 오백 년 이상의 역사와 백 년이 넘는 전통 한옥들이 잘 보존되어 있습니다. 고즈넉한 마을을 한 바퀴 걸어보고 정말 아름다운 한옥 식당에서 종가 음식을 맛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한옥 체험마을이나 한옥 스테이 숙박 후 이른 아침에 동네 한 바퀴, 정말 멋진 경험입니다.
개평마을은 좌안동 우함양으로 불릴 정도로 많은 유학자를 배출한 영남 지역의 대표적인 선비마을로 조선의 오현 중 한 분인 일두 정여창 선생의 고향이기도 합니다. 아주 정갈한 돌담 골목을 따라가면 솔송주 문화관이 먼저 보이는데요. 솔송주는 대한민국 식품 명인인 박흥선 명인이 솔잎과 송순을 이용해 만드는 전통주인데요. 이천칠 년 남북정상회담에 공식 만찬주이기도 했습니다. 문화관 오른쪽으로 정여창 선생의 가옥이 보이는데요. 조선시대 양반가의 전통 건축 양식을 잘 보존한 건물인데요. 미스터 선샤인 등 여러 드라마에도 등장했던 가옥입니다. 삼천 평의 대지 위에 안채, 사랑채, 별당 등 열두 채의 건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밖에도 풍천노시대 종가, 하동정씨 종가 등 잘 관리된 정갈한 여러 한옥들을 볼 수 있습니다. 개평 한옥마을에서 차로 오 분 거리에 세 번째 목적지인 남계서원이 있습니다. 남계서원은 조금 전 개평마을에서 만난 유학자 정여창 선생을 기리기 위해 건립된 서원인데요. 이곳은 한국에서 가장 먼저 사액서원으로 지정된 곳으로 유명하죠. 사액서원이란 국왕이 현판과 제사물품을 내려 국가가 인정한 서원이란 뜻인데요. 그런 의미에서 남계서원은 한국 서원의 시초라고도 불립니다. 서원 안에는 유생들이 공부하던 강당과 제사를 지내는 사당이 자리하고 있어 조선시대 교육과 예의, 그리고 건축의 아름다움을 고스란히 느낄 수 있습니다. 남계서원은 이천십구 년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도 등재되면서 이제는 전 세계가 주목하는 한국의 정신문화유산이 되었습니다. 남계서원은 자연과 어우러진 배치로도 유명한데요. 서원의 품격을 높이는 자연경관 덕분에 한 폭의 동양화 같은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조용한 서원에서 느끼는 옛 선비들의 숨결, 남계서원입니다.
최근 가장 핫한 여행지 중에 하나가 이곳 함양에 있는데요. 함양에 가볼 만한 곳. 네 번째는 대봉산 모노레일입니다. 이 모노레일은 함양군 병곡면에 위치한 함양대봉산 휴양밸리 내의 시설인데요. 약 사 킬로미터의 길이로 국내에서 가장 긴 산악형 모노레일입니다. 해발 천이백이십팔 미터에 대봉산 천왕봉 정상까지 운행되며 사계절의 아름다운 자연 풍경을 감상할 수 있는 코스로 유명합니다. 탑승장에 가기 위해서는 셔틀버스를 이용해야 하는데요. 주차장에서 이 엘리베이터를 이용해 휴양밸리관으로 가서 셔틀버스로 약 십 분 정도 산길을 올라야 하는데요. 이 길 자체만으로도 아주 힐링되는 기분입니다. 한편 휴양밸리에는 여러 코스의 짚라인과 산림욕장시설, 그리고 힐링관, 숲속 휴양관, 캠핑장 등의 숙박시설도 있는데요. 휴식과 체험을 동시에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장소인 듯 합니다. 숙박시설은 숨나들 이 앱에서 예약할 수 있습니다. 제가 갔을 때는 하필 산불 피해로 모노레일 점검 중이라 임시 휴장이었는데요. 여행지 방문 시는 사전 확인이 꼭 필요하겠죠. 오월 십사일부터 모노레일 정상 운행되고 있습니다. 끝으로 소개드릴 곳은 거연정과 농월정입니다. 남덕유산을 흘러온 물이 함양을 지나면서 아름다운 화림동 계곡을 만들고 있는데요. 화림동에서도 제일경으로 꼽히는 명소가 거연정입니다. 고목으로 둘러싸인 입구를 지나고 작은 다리를 건너면 계곡의 바위섬 위에 풍류를 즐길 수 있는 아름다운 정자가 있습니다. 바위섬에서 자라는 소나무는 또 얼마나 멋진지 자연과 인공의 조화가 정말 뛰어난 곳입니다. 거연정은 트레킹의 명소, 함양 선비문화길의 출발점이기도 한데요. 선비문화길 일 코스의 종착점에 농월정이 있습니다. 달을 가지고 논다는 뜻의 농월정 주변에는 아주 넓은 바위가 펼쳐져 있는데요. 물소리를 들으면서 너럭바위에서의 휴식 같은 여행, 함양 여행을 마무리하기에 딱 적합한 장소입니다.
함양은 이동거리상 수도권에서의 당일치기 여행은 쉽지 않은 곳이므로 일박 이일 정도를 계획하는 것이 좋습니다. 상림공원을 먼저 돌아보고 개평마을의 한옥에 숙박하면서 마을을 둘러보시면 좋습니다. 다음날 아침 모노레일을 탑승하여 웅장한 대봉산의 자연을 보고 남계서원을 잠시 돌아본 후 거연정과 농월정을 마지막으로 여행하시면 아주 적절한 시간 배분이 될 듯합니다. 경남 함양 여행을 마칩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Gormsen's travel note.